우와,
또 올라가기 시작했어.
진짜 높다.
저긴 뭐야? 저 길이 다른데?
저 이렇게 가다 가겠지 뭐.
도는 건가 완전히?
어, 그렇겠지.
대박이다. 길긴 기네.
그 마오콩 그쪽으로 하면 차만 나온다고 하더라고.
뷰가 완전 다르겠구나.
이건 아닌 것 같아, 차밭이. 야, 여기서도 보인다, 101이.
그러게. 저때 살짝 보이네.
저기서 여기 온 거네, 우리가. 야, 산이네, 산.
아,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 너무 좋다.
그치, 한적하게 좋잖아.
엄청 사람 많을 줄 알고 걱정했더니.
주말, 근데 동물원에 사람 좀 있을 것 같아.
너무 아직 시간이 좀 일러서 그런가? 이제 12시니까?
아니야. 여기 원래 사람 되게 많은 데야.
그러니까 일러서 좀 있으면 엄청 많아지는 거 아니야? 우리 막 이제 내릴 때쯤 되면 사람 엄청 많은 거 아니야?
아무튼,
다행이지 뭐. 이러면 진짜 저기 그 뭐야 저기 가서 꼭대 가서 밥 먹어도 되겠다. 난 자리도 없고 그래서 못 먹은 줄 알았는데.
어, 그냥 안 먹고, 아, 그냥 아이스크림만 먹고 가자. 동물원 안에도 먹을 데는 있대.
음. 응. 두 번째 도착?
응. 이건가? SM, SM 마케팅. 마킹 안 하나 보다, 거기. 마킹 안 해? 도착하기 전에 이런 데를 거쳐서 가나 봐.
음.
아까도 이거냐? 여기는 no parking이고.
여기가 저희인가 보다.
어, 어, 그런 건가 봐.
직원들 뭐 어디 점검하고 이런 데인가 보다.
여기는 안 되고. 저 위험하다. 또 올라가면 이제 차만 나올 것 같아. 민자원 쓰지 말고.